딸이 어디서 내리라고 적어줬는데. 어디서 내려야 돼요?
두 정거장 더 가서 내리세요.
어디서 내려야 하는 거였지?
어르신, 이제 내리셔야 돼요. 할머니 이제 내릴까요?
고마워요. 이걸 어떻게 내려가지?
기사님 잠시만요. 할머니, 제가 부축해 드릴 테니까 같이 내려갈까요?
고마워요. 덕분에 잘 내렸어요.
조심히 가세요.
나왔어. 엄마, 왜 쓰레기를 제때 안 버리고 이렇게 쌓아놨어, 지저분하게.
내가 왜 그랬지? 뭐가 지저분하다고 그래? 그냥 놔둬. 누가 너더러 정리하랬어?
아, 엄마가 요일을 놓쳤겠구나. 엄마, 분리수거하는 날이 무슨 요일이지?
수요일?
그럼 오늘이네. 우리 같이 쓰레기 버리고 올까?
오늘 저녁 뭘 먹을까?
된장찌개 먹자. 나 엄마가 끓여준 된장찌개가 제일 맛있더라.
그래, 찌개 끓여서 먹자.
내가 뭘 꺼내러 왔지?
엄마 뭐해? 된장찌개 재료 없어?
그냥 시켜 먹어. 귀찮게 뭘 해 먹어.
엄마가 지금 혼란스러운가 보네. 이럴 때는 하나씩 천천히 해야 한다고 했지? 그러지 말고 우리 된장찌개 해 먹자. 나 엄마 된장찌개 먹고 싶단 말이야. 엄마, 우리 된장부터 꺼내서 준비할까? 필요한 야채는 내가 준비할게. 엄마 간 좀 봐줘.
어르신, 안녕하세요. 어르신, 저 모르세요? 그제도 봤잖아요.
나 언제 봤어요?
왜 모른 척 하는 거야? 동네에서 몇 년을 봤으면서. 아, 네, 계산할게요. 오만 삼천 원이요.
아, 얼마라고 그랬지?
아, 맞다. 어르신이 치매라고 했지? 오늘은 기억이 안 나시나 보네. 어르신, 제가 다른 분이랑 착각했나 봐요.
얼마라고요?
오만 삼천 원이요. 어르신, 오만 원짜리랑 오천 원이랑 비슷하죠? 오만 원을 더 주셔야 해요. 천천히 찾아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르신, 지갑 잘 챙기세요. 안녕하세요.
아, 머리 감아야 하지. 수건이 어디 있더라? 딸! 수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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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건!
거기 수건 있잖아. 아우, 저 거품 그대로 있는 거 봐. 엄마, 안 뜨거웠어? 엄마, 여기, 여기 봐. 오른쪽 귀에 거품 그대로 있어. 우리 물로 한 번만 더 헹궈볼까? 어? 어, 물로 한 번. 지금 뭐 하는 거야, 엄마? 옷도 제대로 못 입어. 하... 엄마가 지금 혼란스러운가 보네. 엄마, 다시 벗어보자. 어. 그렇지. 이렇게 팔 넣고 이렇게 뒤로 입는 거야. 뒤로. 그렇지. 그리고 여기 단추도 너무 잘 잠궜는데 바로 옆에 있는 구멍으로 넣어주는 거야, 엄마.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끼우는 거야. 짜잔! 이제 알겠지? 엄마, 우리 이제 나가야 하니까 현관에 가서 신발 신고 있어요. 어? 응, 신발 신고 있어.
아이고, 이게 뭐야. 구멍이 이렇게 크게 났어. 어떤 걸 신어야 되지?
엄마, 신발 안 신고 뭐해?
지하철역이 어디지?
지하철역으로 가야 하는데 여기가 어디예요?
저쪽으로 쭉 가셔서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저쪽에서 왼쪽이라 그랬나?
어르신, 지하철역 가세요? 지금 이 길 있잖아요, 이 길. 이 길에서 쭉 가시다가 저기 저 끝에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고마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르신, 어르신, 이쪽으로 오세요. 좀.
고마워요.